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윤석열 제이십 대 대통령이 오늘 취임했습니다. 코로나십구의 오랜 터널을 지나 새 정부의 출범과 함께 달라질 나라를 기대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
우리 지역민은 새 대통령에게 무엇을 바라는지 이승섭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코로나십구 탓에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살기 어려워졌다고 이야기합니다.
자영업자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들었는데 어, 영업 제한 같은 거를 좀 많이 풀어줬으면 좋겠고.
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은 집값에 흔하디 흔했던 내 집 마련이라는 직장인의 꿈은 멀어져만 갔습니다.
주택 시장에 대한 어, 미래의 불안함이 사실 큰데 집값이 안정화돼서 내 집 마련이 쉬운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젊은이들은 새 대통령의 취임 일성처럼 공정과 상식이 바로 서는 나라를 기대하고,
출생이나 연고지 상관없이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고.
어르신들은 인생의 황혼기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누리도록 새 정부가 세심히 살펴달라고 당부합니다.
선거 공약을 꼭 좀 이행해 주십사 하고 그래야 노인들이 무병장수할 수 있는.
학생들은 자신의 어깨를 짓누르는 입시 전쟁의 중압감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
입시 때문에 많이 힘들고 그랬던 기억만 남을 것 같은데 어, 제 후배들은 그런 기억만 남지 않고.
나라의 근간인 농업도 되살아나 우리 농산물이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기원해봅니다.
품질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. 이 마늘이 널리 보급돼서 홍산 마늘이 어, 농민들에게 소득도 올리고.
자유와 공정, 인권을 기반으로 국민이 주인인 나라, 위기를 넘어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가 되기를 모두가 한마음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.